안녕하세요. 어린 왕자 루카입니다. 나나프로젝트 IUM 실행을 위한 100일 미션 중 32일차 되는 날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인생기록사 이재관의 20대 초반 새벽 배달과 내적인 성장에 대하여 말씀드렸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인생기록사 이재관의 20대 초반 서울 우편 집중국에서의 외적인 성장 부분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1992년 9월 다시금 서울 우편 집중국에 복직하여 근무를 시작했습니다. 군 입대 전에는 3층 소형 우편물을 다루던 부서에서 복직 후에는 2층 대형 우편물을 다루는 부서에 배치되어 노동의 강도는 더 강해졌습니다. 그리고 8급으로 승진 후에는 접수기 업무를 맡아 본격적으로 행정과 금융사무를 담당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9.1 공채와 9.2 공채 사람들이 새롭게 발령받아 함께 근무를 했습니다. 저도 복직 후에 새롭게 출발하는 입장이라서 이들과도 자연스럽게 친분을 쌓을 수 있었습니다. 공채 기수로는 제가 선배였지만 나이상으로는 그들보다 제가 더 어렸습니다. 그동안 90 공채 동기 중에는 서너 명 정도가 8급 행정서기로 승진한 경우도 있었지만 대부분의 동기들은 아직 9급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나이상으로는 같은 동기라도 10상 이상 차이가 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저는 동기 중에 막내여서 다들 예뻐해 주셨고 특별한 갈등 없이 잘 지낼 수 있었습니다. 복직 후 1년이 지난 후에는 남들보다 빠르게 8급으로 승진을 해서 동기들이 부러워하기도 했습니다. 그 당시에는 같은 공무원이라 할지라도 공채 시험 여부에 따라 일반 행정직과 기능직으로 구분이 있었고 상황과 직급에 따른 급여와 근무 환경 등의 차이가 있어서 보이지 않는 갈등이 있었습니다. 저는 집중국에서는 직급과 나이를 떠나 두루두루 친하게 지내며 인간관계를 넓혀갔습니다. 90 공채 동기 모임은 물론 9.1 공채, 92 공채 모임에도 함께했으며 산악회를 비롯한 독서 모임, 기부 모임 등 집중국 내 여러 모임 활동을 했습니다. 그 당시 포토 에세이 글에는 이런 표현이 있었습니다. 누군가 말하길 재관 씨는 집중국 내 모든 사조직을 초월했다고 말했을 정도였습니다. 그 당시에는 정말 열심히 생활했습니다. 복직 후 몇 달은 대학 입시에 미련이 있어서 근무가 끝나고 나면 4층 독서실에서 밤늦게까지 공부를 하다가 귀가하곤 했습니다. 하지만 새벽 신문 배달부터 집중국에서의 고된 노동 후에 공부를 이어간다는 것이 도저히 무리였고 능률도 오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마음을 달리해서 대학 공부는 나중으로 미루고 우선은 직장 생활과 인간관계를 좋게 하는 것에 최대한 정성을 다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집중국에 더 많은 애정을 쏟았고 사람들과 더 많이 친해지려고 노력했습니다. 내적으로는 새벽 신문 배달과 집중국에서의 고된 노동으로 지친 저 자신을 위로해 주려는 노력이기도 했습니다. 그 당시에는 틈만 나면 일기를 썼습니다. 하루에도 두세 번씩 쓰면서 스스로를 위로하고 단련하기도 했습니다. 저에게 집중국은 편안한 안식처였습니다. 비록 육체적으로는 힘든 일이었지만 집중국 안에 있는 여러 복지시설과 공무원으로서 누릴 수 있는 혜택과 안정된 신분이 보장된다는 장점 때문에 계속 거기에 안주하려 했습니다. 나이 많은 동기들보다도 더 먼저 승진하고 업무나 사람 관계도 큰 갈등 없이 지냈기에 스스로도 공무원이 천직이라고 생각했고 주변에서도 그런 얘기를 많이 했습니다. 시골에 계신 아버지께서도 가족 중에 공무원이 있었으면 하는 바람을 제가 이루어주었다며 저를 무척이나 대견하고 자랑스러워하셨습니다. 하지만 저는 마음 한편으로는 무거운 짐이 있었습니다. 친구들은 대학에서 청운의 꿈을 안고 성장해 가고 있는데 저는 너무 어린 나이에 꿈도 없이 공무원이라는 한정된 울타리 안에 안주해 버린 듯한 아쉬움이 남아 있었습니다. 지금은 공무원이란 직업이 젊은 청춘들 사이에서 가장 선호하는 직업이지만 1990년대 그 당시만 해도 공무원이라는 직업은 젊은이들에게 그다지 매력적이지 않았기 때문에 저 또한 대학 생활을 하고 있는 친구들이 부러웠습니다. 이러한 마음 때문이었을까요? 저는 그렇게 애정을 쏟았던 집중국을 스스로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그것도 너무나도 갑작스럽게 사표를 내서 모두를 당황하게 만들고 큰 충격에 빠지게 했던 바로 그 사건 때문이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다음 시간에 말씀드리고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나나프로젝트 IUM 인생기록사 이재관의 이야기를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나나프로젝트 IUM은 자기 성장과 행복 추구를 위한 온라인 놀이터입니다. IUM 건국놀이와 창조놀이를 통해 일상에서 소소한 행복을 누릴 수 있기를 기원드립니다. 오늘 또 나나프로젝트 IUM에 관심 가져주시고 함께해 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나날이 꿈을 현실로 이뤄가는 행복한 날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